트럼프도 지금 의도적으로 주식시장 또는 나스닥 시장에 대한 방향성을 잘 안 챙겨요. 결국 좋아하려면 뭐겠어요? 지수들이 올라가는 걸 좋아할 거 아니에요. 근데 트럼프 같은 경우는 이게 의도적으로 트럼프는 지금 증시가 단기적으로는 조정받는 국면도 필요해 보입니다. 명확하게 좀 상승 추세를 만들 수 있는 주도주가 부재한 시장이다. 시월 십일 어, 나스닥 방송 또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오늘부터 서머타임이 적용됐죠. 음, 그래서 이십이 시 삼십 분부터 미국 시장이 열리게 됩니다. 뭐 요즘 어떠세요? 좀 방향성을 찾기에는 뭔가 시장에 명확한 주도주는 없는 것 같아요. 엔비디아가 쭉 끌어왔고, 팔란티어가 쭉 끌어왔고, 그리고 작년에는 뭐 테슬라가 좀 끌어왔고, 서로 주도주들이 조금 바뀌면서 강세가 계속 이어졌던 게 나스닥이었잖아요. 그죠? 길게 한번 놓고 보겠습니다. 근데 요 파란색 선을 보시면 이백일 이평선이에요. 이 이백일 이평선이 언제 터치를 한 적이 있었냐 보시면 요때는 이제 첫 돌파였고요. 그죠? 요러한 하향 추세가 상승 추세로 전환되는 첫 시점이 이천이십이 년 연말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연초였고요. 그래서 올라갔다가 뚫렸다가 다시 한번 요런 사이클에서 언제 또 한번 눌렸어요? 요때였어요. 요때. 예, 작년 시월 정도죠. 요때 한번 또 이백일 이평선 한번 터치했었고요. 그 뒤로는 여기까지 내려온 적이 없었습니다. 예, 없었고, 예, 최근에 보시면 이백일 이평선까지 일봉 기준으로는 나스닥이 내려왔어요. 명확한 주도주가 없어요. 예, 없다 보니까 상승 동력을 좀 잃었고, 최근에는 계속적으로 여기에 대한 전저점도 한번 일 차적으로 이탈했고, 여기도 이백 이평선 보면은 작년 구월 정도에 내려왔던 요 자리, 요 자리까지 지금 내려온 상태예요. 요 자리. 개인적으로는 이백일 이평선은 지지받으면 상방으로 보는 게 맞을 것 같고요. 예, 요렇게 보시면 이렇게 올라가다가 이렇게 이렇게 될 수 있어요. 이렇게. 그죠? 뭐 이렇게 또 갈 수도 있겠죠. 음. 그럼 요 사이클을 끌어줄 수 있는 주도 테마가 뭐냐? 주도주가 뭐냐? 지금 이런 것들을 시장은 찾고 있을 겁니다. 좀 더 확대해 볼게요. 올해 이월 십팔일 날 고점을 찍고 약 삼 주 가까이 지금 나스닥은 계속적으로 조정받고 있습니다. 지금 나스닥과 반대로 누구는 엄청 잘 나가잖아요. 네, 항셍. 이월 십팔일 정도부터 볼까요? 지금 항셍은 계속 올라갔고 나스닥은 계속 밀렸고, 그리고 그 키워드는 뭐였죠? 딥시크였습니다. 딥시크. 이 딥시크가 뭘 이제 촉발시켰냐면, 아니 그렇게 천문학적으로 돈을 쓰는데 수익성을 언제 보여줄 거야? 우리는 그렇게 돈 안 때려 넣어도 챗지피티 못지않은 만들었잖아, 에이아이를. 그러다 보니까 지금 나스닥이 굉장히 흔들렸던 요인 중에 하나였고, 우리는 어차피 방향성을 매매한 사람들이니까 요렇게 좀 반대로 가고 흘러가고 있다. 지금 중국과 항셍, 딥시크, 그리고 그 반대편에 서 있는 마이크로소프트, 오픈에이아이, 구글, 그죠? 지금 효율성을 중요하게 볼 수밖에 없는 시점이고, 이런 것들을 결국 숫자로 증명해 줘야만이 지수도 다시 한번 또 방향성을 잡고 올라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 이백일 이평선 라인만큼은 크게 벗어나지 않으면서 지켜가는 게 제일 좀 바람직한 모습이 될 수 있다라고 보는 거죠. 이번에 그래서 브로드컴 브로드컴이 엔비디아와 다른 게 뭐죠? 엔비디아는 지피유죠. 지피유. 브로드컴은요, 주문형 반도체입니다. 에이직이라고 하죠. 에이직. 근데 이건 엄청 비싸요. 여기는 에이치비엠도 엄청 많이 들어가고 엔비디아의 그래픽카드도 결합시켜서 에이아이 가속기를 만드는데, 여기는 힘 줄 때 주고 뺄 때 빼서 조금 더 효율적인 반도체를 만드는 거죠. 이거 다 누구한테 가는 거예요? 예, 미국 빅테크 기업들한테 가겠죠. 그래서 유일하게 최근 반도체 섹터에서 주가 움직임이 좋았던 건 누구였죠? 예, 브로드컴. 요 녀석 하나였습니다. 하나였습니다. 테슬라도 뭐 계속 정신 못 차리고 있고 엔비디아도 좀 이렇고 있고 이런 생각도 들기는 들어요. 시장이 굉장히 오랫동안 올라왔었고 그러다 보니까 일정 부분 지금 조정을 좀 받고 있는 국면입니다. 뭐 어차피 저희는 시장이 파란불을 보이면 어차피 우리가 하는 일은 뭐죠? 숏입니다. 숏. 셀. 매도 포지션 하방에 베팅하면 되는 거고요. 나스닥 지수가 올라가면 우리는 뭐예요? 예, long, buy. 이 포지션 취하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주식보다 매력적인 거 뭐냐? 시장이 떨어져도 수익을 볼 수 있는 기회가 있다는 거. 그게 이 나스닥 방향성의 가장 큰 메리트라는 거죠. 여기 보시면 일 분 봉을 한번 또 열어볼게요. 시가를 좀 지키면서 추세를 좀 만들어가는지, 그러니까 이게 프리장은 좀 잃었다가 본장에서 또 들어올리는 흐름들이 나오는지, 아니면 페이크를 줬다가 다시 내려갈지, 그것들 흐름들을 오늘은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 주는 뭐가 있냐면 이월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예, 매월 둘째 주 목요일 날 나오겠죠. 근데 둔화될 것 같아요. 그럼 또 경기 침체 우려감 생길 거고, 그러면 또 시장도 좀 흔들릴 것 같고요. 트럼프도 지금 의도적으로 주식시장 또는 나스닥 시장에 대한 방향성을 잘 안 챙겨요. 결국 좋아하려면 뭐겠어요? 지수들이 올라가는 걸 좋아할 거 아니에요. 근데 트럼프 같은 경우는 이게 의도적으로 트럼프는 지금 증시가 단기적으로는 조정받는 국면도 필요해 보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첫 의회 연설에서 트럼프가 얘기했던 건 뭐냐면, 나는 국채 금리를 내리지 않았냐. 요거에 좀 포커스를 좀 맞춰서 얘기를 하고 있고, 국채 금리가 좀 낮아지게 되면은 시장도 조금 어, 편해질 수도 있겠죠. 그래서 우선 주식시장보다는 이 실물 관련된 시장을 훨씬 더 중요하게 보는 것 같아요. 국채 쪽을. 예, 그래서 요게 되면은 시장도 뭐 동반해서 살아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기 때문에 국채 금리 관련된 메시지를 계속 주고 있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선은 장 프리장을 보게 되면 가다가 밀렸어요. 전고 돌파를 못했습니다. 뭐 이 윗꼬리는 크게 우리가 신경 쓸 필요는 없을 것 같고, 그래서 장이 시작하게 되면 올라오게 됐을 때 좀 셀로 가는 게 좋지 않을까. 시장도 지금 그런 색깔을 내비치고 있고요. 지난주 금요일 날에도 고용지표 발표가 있었습니다. 역시나 뭐 둔화세였기 때문에 경기에 대한 얘기들은 좀 나올 것 같고, 음, 그런 측면에서는 증시도 타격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보시면 지금 우리가 본장 열리기 전에 보면은 파란색이 좀 많은 것 같아요. 물론 이제 툭툭 장대양봉이 나오긴 하는데 이러한 장대양봉들이 추세를 쭉 만들고 가는 건 아닌 것 같아요. 나오면 눌리고, 나오면 눌리고, 나오면 눌리고, 더 눌리고. 뭐 여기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자칫 잘못하면은 지금 이제 요런 패턴이 쌍봉 패턴이잖아요. 또 여기 저점보다 좀 더 낮추면, 물론 이제 여기 봉우리는 비슷해요. 수평입니다. 요 봉우리를 기준으로 좀 내려왔을 수라 볼 수도 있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요렇게 되면은 한번 또 밑으로 하락빔이 어, 나올 수도 어, 있을 것 같아요. 예. 명확하게 좀 상승 추세를 만들 수 있는 주도주가 부재한 시장이다. 예. 삼월까지는 변동성이 많이 클 것 같아요. 우리가 음, 좀 배트를 지금은 여기 위아래 이 진폭을 보면서 여기서는 셀, 여기서는 buy, 이런 좀 기계적인 매매가 필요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시장에 투심을 살릴 만한 명확한 트리거와 모멘텀이 나오면 모를까, 그 전까지는 욕심내기보다는 그냥 기계적으로 수익 자리를 주면 좀 챙겨가고 그런 전략들이 조금 필요해 보이는 시장입니다. 장 시작하면 일 분봉 한 두세 개만 볼 거고요. 그리고 시총 상위주 흐름들 좀 보면서 어, 방향성 매매도 진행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빅스 지수도 조금 높아지긴 했거든요. 공포 자리까지. 이것도 많이 올라왔네 진짜. 아니, 장 시작하자마자 여기를 한번, 아 그러니까 제일 좋은 자리는 사실 기술적 반등이 나왔을 때 요거는 다시 이렇게 지수를 찾아가기 때문에 편하게 들어갈 수 있는 자리인데 어떻게 좀 흘러가는지. 예, 장 시작했고요. 셀 확률이 좀 높겠네요. 그쵸? 장 초반부터 좀 셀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백팔십 불 정도 <laughs> 그냥 편하게 편하게 먹었습니다. 저는 시장이 뭐 예상한 것처럼 좋은 호재가 없어요. 호재가 없다 보니까 쭉 밀리고, 이 일봉 기준으로는 더 이상 내려갈 자리가 없어요. 이걸 이탈해버리면은 나스닥은 심리적으로도 무너지게 되는 거고 쉬운 자리가 아니게 되는 거거든요. 제가 오늘 짧게 짧게 계속 보자고 이야기 드리는 것도 이런 거였어요. 순간 찰나에 undershooting 한번 휩써 나오고 또 올라가면은 여기서 또 셀 포지션 잡는다든지 그런 흐름들이 좀 필요할 것 같고, 어우, 쭉쭉 미네요. 올라오면 때리고 올라오면 때리고 그런 게 좀 맞을 것 같아요. 엔비디아도 낙폭을 높이고 있고, 요즘 테슬라가 힘을 영 못 쓰네요. 그렇죠? 반도체 지수 밀리고, 이야, 쭉쭉 밀어버리네. 오늘 그냥 아예 테스팅 하겠다는 건가? 여기 이제 일 분봉, 여기 이제 여기까지 왔어요. 진짜 이제 제가 얘기한 거까지 왔습니다. 다 왔어요. 여기 다 왔어요. 이거 어제도 보시면 이게 음봉이에요. 음봉. 그쵸? 요 캔들입니다. 그죠? 그리고 요렇게 보시면 윗꼬리와 아랫꼬리가 있고 몸통이 없어요. 몸통이 없다는 건 이 지금 나스닥 어제 일봉이 시가와 종가가 똑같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도 갭하락으로 출발하면서 한 번 더 밀었습니다. 우리가 지금부터 봐야 되는 건 여기 광기에 현혹될 게 아니라 앞으로 나올 사이즈들에 대해서 우리 좀 파악을 해야 돼요. 여기서 내려갈 자리가 있냐, 아니면 차라리 기술적인 되돌림이 나올 수 있는 볼 수, 그런 걸 볼 수 있는 자리냐, 이거 우리가 좀 봐야겠죠. 백팔십 불 정도. 한 이십육만 원밖에 못 벌었네요. 아, 이거에서 한 백만 원 벌었겠는데. 근데 결국 이건 결과론적이에요. 내가 매매를 어떻게 하느냐가 더 중요한 거니까 여러분들도 아, 다른 사람은 어떻게 했더라 이런 거에 절대 현혹되실 필요 없어요. 여러분들만의 매매 원칙을 만들고 지키고 그런 것들이 쌓이고 냈게 되면은 정말 시장이 원웨이장으로 크게 나올 때 그때 큰 수익을 낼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이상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